어, uphill 잘한다. 진흙 uphill. 와, 이거 뭐야. 신발 새로 사야겠는데. <laughs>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은데?
네. 아, 정말 좋아요.
대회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아, 또 비가 오네. 안녕하세요. 또 비가 와. 거기다 오늘은 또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너무 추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래도 대회 분위기는 나고 있다. 확실하다. 신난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컨디션이 이상하다
잘 뛰세요. 예. 어디서 엘에이?
전부 다 여기
엘에이에서. 우와. 해피러너 올레.
한 스물세 명?
스물세 명. 아, 쉽지 않잖아요. 한국까지 멀리 또 제주도까지.
맞아요. 여기 오신 분들은 아주 몇십 년 만에 한국 처음 오신 분들.
아.
그러니까 고국 방문 겸 이렇게.
아.
왔어요. 그리고 마라톤 경력도 꽤 되신 분들.
예.
이제 연세들이 있으시지만 젊었을 때는 많이 뛰었었던.
아, 동호회 이름이 또 친숙합니다.
네.
해피?
해피러너.
해피러너 올레. 저는 해피러너 올레입니다. <laughs> 예. 대회 삼 일차인 마지막 날에는 십 킬로미터와 삼십 킬로미터 당일 대회에만 참가하는 분들도 대거 모여서 조금 더 파이팅이 넘치는 대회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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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사님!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시 재밌어. 역시 재밌어. 오, 무서워. 아, 이런 길도 참. 화이팅! 화이팅! 와, 보스턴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달리고 있는 모든 분들이 행복해 보여, 진짜. 기가 막히다. 아. 우와! 우와!
아, 진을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너무 재밌어요.
이거 뭐야, 진짜.
와. 우리가 어릴 때는 이렇게 어, 비 맞고 똥밭에서 놀고, 그러고 집에 들어가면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엄마한테 맞지? <laughs> 나이 먹고 우리가 이럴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어린애 마냥 다들 신났습니다.
와, 이거 뭐야. 야, 야, 야.
아, 근데 텍톤 진짜 너무 좋은데?
예. 아, 정말 좋아요.
이게 이 정도 진흙이 묻었으면 원래 막 무겁고 덕지덕지 붙고 그러는데 없어, 그런 게.
예. 덕지덕지. 예. 지금 다른 사람들도 틀어놔 신었을 텐데 많이 밀리거든.
어, 그렇지.
근데 저희는 그냥 딱 잡으면은 가볍게 잡혀. 살짝 밀려, 살짝.
맞아 맞아, 밀리지도 않아.
어. 너무 좋아. 그리고 좀만 시간 지나도 무겁지가 않아.
어,
그냥 물에 적시고 바로 신어도 가벼워.
어, 우와, 용하다 텍톤 X. 어. 그리고 이게 느낌인지 몰라도 흙이 안 들어가요.
이 정도, 이 정도 밟으면 흙이 어떻게 안 들어가냐고.
그러니까
<laughs>
뭐지?
신발 새로 사야겠는데? <laughs> 이거 뭐야?
아, 그게 문제다. 신발. 아, 이게 싼 신발이 아닌데 또 사야 되는 게 문제네.
어, 어필 잘한다. 진흙 알필. 진흙인지 똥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야, 야, 에이, 재밌다. 재밌어. 하, 이 대회가 너무 재밌는 게 삼 일 내내 변화무쌍해요. 루트도 그렇고 그 하루 루트 안에서도 다양한 지형, 다양한 풍경을 만날 수 있고, 그리고 어, 백 킬로미터 해서 부담돼서 신청 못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풀코스 뛰신 분들이면 백 킬로미터 즐긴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걔 지금 걷고 있잖아요? 계속 뛰는 게 아니야. 뛸 수도 없고, 그보다도 또 체력이 안 되신다 그러면 하루짜리 코스도 있어요. <laughs> 이게 뭐야? 어.
제가 진짜 구독자거든요, 형님.
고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달리기 하, 얼마나 되셨어요?
한 삼 년 됐습니다.
삼 년!
네.
그럼 지금보다는 살이 더 많이 쪘었어요?
어, 많이 쪘죠.
어, 지금은 어때요?
특히 혈압이 많이 내려갔고, 통풍이 있었는데 통풍이 없어졌습니다.
어, 어, 아, 통풍 없어졌어요?
예.
아, 통풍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많은데.
예.
아,
통풍 있으면 뛰세요. 뛰면 됩니다.
아, 맞아.
안 아플 때까지 뛰면 돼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까지 제주요리사 스톤!
스톤입니다, 스톤!
<laughs> 첫 번째 씨피. 음, 맛있을 것 같아.
음.
우와. 하나, 둘, 셋. 마라니 화이팅! 와, 젊은 분들이 진짜 많아졌어. 그래서 훨씬 더 대회가 에너지 넘치는 기분이 들어요. 같이 젊어지는 기분. <laughs>
Wide awake, smiling still in my bed. The running scenes of last night through my head. Found myself in your home, said hello, put my name in your phone.
초기에는 눈물이 많이 났어.
네.
이런 순간이 오면 아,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어서 눈물이 막 나고. 그런데 이제 <laughs> 이제 그냥 행복해. <laughs> 눈물 안 나요.
아, 그냥 행복한 게 좋습니다.
<laughs> 어, 그냥 행복합니다.
아,
아,
Need your love so bad. Your love so bad. Your love so bad. Yeah, your love so bad.
에스알씨 화이팅! 행복도 습관이야. 연습이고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내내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 문제 자체에 몰입이 되어서 확대 해석하고 온갖 걱정들로 휩싸일 수도 있고, 이 문제를 해결해내면 더 좋은 일들이 생길 거야 라는 확신을 갖고 현재 상황을 좋은 쪽으로 해석해 나갈 수도 있겠죠. 스트레스에 대해 오랜 연구를 해왔던 한스 셀리 박사는 정서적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다. 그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다 라고 말했어요. 저는 이번 제주국제 트레일러닝 대회에 삼 일 동안 악천후 속에서도 어떻게 행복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배우게 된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기억에 남는 대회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꽃길만 걸으세요. 진흙길은 내가, 내가 뛸 테니까.
와,
Men's Health 버킷리스트에 나오는 게 제 꿈입니다. Men's Health 편집장님이세요.
와,
와, 이렇게 진짜로 뛰시잖아. 저런 분들이 진짜야.
와, 그러니까요.
아, Men's Health 흥해라.
흥이나, 와,
사랑합니다, Men's Health.
마라닉 올레 화이팅!
와.
감사합니다.
완주 잘하세요.
후, 예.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끝까지 이래, 이래, 이거.
끝났다.
아,
재밌었다. 아, 재밌었어요.
네, 이천이십삼 제주국제트레일러닝대회 어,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어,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아마 대회 끝나면 비가 그치지 않을까. 네, 비를, 비와 함께하는 트레일러닝. 네. 자, 도랑강 체육공원 안쪽에 있는 샤워장 서비스 이용하시고요. 저희가 열한 시 반에 제주시로 가는 셔틀 두 대, 그다음에 서귀포로 가는 셔틀 한 대 진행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 자리에 비는 보는 거
Your love so bad. Your love so.